안녕하십니까. 어, 외야수 김영우 스물여섯 살입니다. 어, 잠신중학교 졸업, 경기고등학교 졸업, 연세대학교 졸업하고 어, 군대 갔다가 지금 독립야구단 왔습니다. 어, 저는 일단 타석에서 좀 많이 끈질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출루율이 다른 선수들보다는 확실히 높은 것 같습니다. 어, 볼넷도 많이 나가고 약간 그 나쁜 공에 손이 안 나가니까 투수들도 쉽게 승부를, 네, 유인구를 잘 못 던지는 것 같아요. 그 드래프트 기간 동안에 좀 아팠어가지고 보여줄 기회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손목을 수술했었습니다. 지금은 준비도 잘 돼 있고 보여줄 일만 남아있다 생각합니다. 어, 일단 외야수로서 어, 기본적인 수비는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, 타격에서도 어, 높은 출루율과 어, 주루에서도 과감한 베이스 러닝을 함으로써 팀에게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됩니다. 어, 열심히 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